안녕하세요. 생명의빛광성교회 이춘태 목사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주로 살펴보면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달라고 하는 기도가 많습니다. 일명 간청 기도이지요. 그런데 한번 기도를 바꾸어 보면 기도의 맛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친구와 이야기하듯이, 연인과 속삭이듯이, 또 어린아이가 아빠랑 얘기하는 것 같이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의 맛과 느낌이 한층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권면은 민원을 청원하듯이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에게 청구하고 내가 바라는 것을 얻어내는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기도는 그 간청과 청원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우심을 맛보고 그분을 사랑하게 되어서 그분과 친밀한 교제의 자리로 더 들어가게 되는 차원을 주님이 기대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의 기도를 바꾸어 보십시오. 주님과 친구처럼 친밀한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시간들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주님의 새로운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임할 것입니다. 그 같은 축복의 길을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 아버지를 기억할 것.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 읽은 말씀은 잘 아시듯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기도, 주기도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주기도를 잘 뜯어보면 기도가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요소들을 구조적으로 배열해 놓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주기도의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로 구성되어 있죠. 이것이 첫 번째 파트입니다. 두 번째 파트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 파트죠. 세 번째 파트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것은 우리의 필요를 간구하는 간청의 기도입니다. 세 번째 요소죠. 그런데 그 다음부터 요소가 샌드위치 구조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예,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데 이 필요에 걸림이 되는 죄를 사하여 달라고 하는 회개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주기도를 보시면 A, B, C, C B, A라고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기도가 반으로 접히게 되어 있죠. 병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가 갖추어야 될 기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로부터 우리를 위한 기도로 점점 들어가도록 배열해 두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한 기도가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기도를 드린 후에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기도를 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일에 있어서 죄를 걷어내는 회개의 기도가 쌍으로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주기도는 기도의 원형이라, 기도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어디에 중점을 두고 기도해야 되는지 중요한 요소들을 담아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기도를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하라고 가르치십니까? 예, 오늘 보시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기억하고 떠올리며 기도를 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에게 기도할까요? 우리에게는 기도의 대상이 분명히 있습니다. 허공에 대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지요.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온 땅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 불교의 기도는 누구에게 할까요? 부처님에게 하거나 아니면 자기 스스로 수행을 하는 기도를 합니다. 또 이슬람교는 누구에게 기도할까요? 알라신에게 기도합니다. 또 샤머니즘적인 신앙을 가진 분들은 누구에게 기도할까요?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과 그리고 신성하게 보여지는 피조물에게 기도를 드립니다. 또 어떤 분들은 기도의 대상이 모호한 채 스스로 기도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기독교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분명한 기도의 대상이 있죠. 예, 하늘의 우리의 아버지, 우리를 자녀 삼으신 삼위일체 하나님에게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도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예수님은 기도할 때 무작정 기도하라고 가르치지 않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을 떠올리며 기억하며 그분에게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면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힘이 생기고 기도에 확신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우리의 아버지입니다. 두 번째는 하늘에 계신 분입니다. 우리 아버지를 떠올리고 기도할 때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 아버지는 가정의 울타리가 되는 분이죠. 자녀들을 든든하게 지켜주고 보호하는 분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하나님이 이런 아버지와 같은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도할 때, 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겠구나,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겠구나 하는 든든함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하늘에 계신 아버지입니다. 하늘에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땅의 지배를 받지 않는 존재죠. 땅을 초월하신 분입니다. 땅을 만들었습니다. 땅을 지키고 돌보고 다스리는 분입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땅을 초월하시고 땅에 있는 것을 원하시는 대로 움직이고 다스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이 하나님이 능히 내가 원하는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확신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기도하실 때 누구에게 기도합니까? 어떤 하나님에게 기도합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 기억하고 기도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기도의 방향과 기도의 힘이 달라질 수 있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기도하는 자는 마음의 안정감과 든든함과 큰 위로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것을 알고 기도하는 분들은 내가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하실 수 있어 그 전능하신 능력을 신뢰하고 믿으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한 번은 제가 필리핀을 방문했을 때 공항에서 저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한 선교사님의 사역을 돕기 위해서 필리핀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 선교사님이 다른 지역에서 사역하시기 때문에 마닐라에서 하루를 숙박하고 비행기를 타고 이동을 해야만 했었습니다. 근데 선교사님께서 한 선교단체의 게스트하우스를 묵을 수 있도록 예약을 해주셨는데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저를 픽업할 수 있는 사람을 보내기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필리핀 마닐라 공항에 도착하면 저의 이름을 들고 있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될 텐데 그분이 목사님을 안내해서 숙소로 이끌어 줄 겁니다. 그런 얘기를 듣고 필리핀으로 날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공항에 도착하고 보니 공항의 구조가 저희 나라 공항과 너무나 달랐습니다. 저희는 공항에서 나오면 바로 사람을 대면할 수 있는데 필리핀 마닐라 공항은 내려와서 펜스 너머에 있는 사람과 거리를 두고 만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비행기에서 내린 사람과 환영하려고 하는 가족들이 만나는 장면이 있는데 저를 맞이하러 나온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을 길이 없는 겁니다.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두 시간이 지났습니다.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만나서 떠나가고 있는데 저를 찾으러 온 사람은 도대체 눈에 띄지 않는 거죠. 이러다가 국제미아가 되는 것 아닌가 너무나 두려워서 부랴부랴 동전을 구입해서 선교사님에게 전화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선교사님께서는 분명히 지금 목사님을 안내하기 위하여 그 게스트하우스 직원이 나갔다고 합니다. 그 어딘가 있을 겁니다. 찾아보세요. 분명히 만날 겁니다. 저에게 그렇게 위로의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돌아가고 난 뒤에 저 끝에 필리핀 사람 한 명이 서 있는데 조그만한 이 가슴에 종이를 한 장 들고 서 있습니다. 글씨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작게 쓰여진 글씨입니다. 혹시나 나를 만나러 온 사람인가 나를 데리러 온 사람인가 하여서 제가 그 사람 곁으로 급히 찾아가서 달려갔더니 거기에 제 영문 이름 이춘태가 기록이 돼 있더라고요. 밤 열 시에 도착해서 그분과 만나 숙소로 들어가는 시간까지 거의 네 시간이 걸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방인의 땅에서도 나를 지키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느끼게 되었죠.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제 마음속으로 끊임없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서 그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 오갈 데가 없습니다. 다시 돌아가기도 어렵고 선교사님을 향해서 가기도 어렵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 사람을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사람이 저를 찾을 수 있게 해주세요. 끊임없이 기도하고 찾은 결과 마침내 저를 데리러 온 분을 만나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는 사실을 아는 자는 어떤 어려운 상황에 던져져 있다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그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을 저는 필리핀 공항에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좋은 아버지입니다. 우리 하나님 좋으신 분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상황을 컨트롤하시고 움직이시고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길을 열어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이 하나님을 떠올리며 기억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있는 기도로 변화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이 같은 기도의 은혜를 맛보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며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기도하도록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동안 우리의 기도가 허공을 치는 기도가 되었던 것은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 계신 전능자가 누구인지 우리 마음에 확신이 없었기 때문임을 깨닫습니다. 이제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향하여 나아갑니다. 나의 기도가 변화되게 하여 주옵시고 능력 있고 힘 있는 기도로 주님 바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낙망하지 않고 길을 잃지 않고 주님께서 여시는 그 복된 앞길을 향하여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